안 좋은 건 원숭이띠. 원숭이띠를 만나면 굉장히 어렵다. 근데 경인생 같은 경우는 어쩌면 원숭이띠를 만나려고 할 수도 있어요. 이 호랑이띠 분들이 진짜 잘 맞는 궁합이, 그래서 배우자 운이 좀 약한 편에 속하는데, 돼지띠 같은 경우는 부부합이라는 거야. 합이 들었어. 이렇게 만나면 좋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 저희가 호랑이띠 분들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호랑이띠 분 살아가면서 어떤 띠를 좀 멀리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 호랑이띠 분들 어떤 띠 분들이 좀 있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호랑이띠 분 자체들은요, 일단 나, 여성분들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남성분들은 역시나 여자분들을 잘 못 만나는 분들이 많아.
음,
잘 못 만난다는 건 여성분들이 와가지고 살림을 잘해주고 알뜰하게 사는 게 아니라 어, 조금 문제 있는 분들이 좀 많이 들어와.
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든가 금전적으로 문제를 일으킨다든가 아니면 바람을 핀다든가 <clears throat> 여성 인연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음,
호랑이띠 분들이 특히 갑인생 경인생이 그래요. 갑인생은 갑인이 뭐냐면 호랑이가 두 마리인 거야. 하늘에도 호랑이가 있고 땅에도 호랑이가 있고.
음,
호랑이 있는 집에 멀쩡한 사람이, 그것도 호랑이가 두 마리나 있는데 멀쩡한 사람이 들어오겠어요, 안 들어오겠어요?
음, 네.
무서워서 못 들어오지.
그쵸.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눈이 뭐가 간 사람이 들어오겠지.
음,
눈이 뭐가 갔으면 정신도 뭐가 갔겠죠.
음,
그죠? 그래서 배우자 인연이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갑인생은 이게 또 고집이 말도 못하겠어요. 대장이야.
음,
장난, 장난구시를 장남이야. 장난구시, 장남이 아니어도 장남이야.
음,
그러면 짊어질 짐이 많아요, 안 많아요? 많아요.
네.
장남이니까. 지금은 뭐 장남 차남 안 가리지만 요새도 그래도 하는 사람이 하거든.
음,
그렇게 장난구시를 해야 되는 걸 갖고 있는 분이야.
음,
갑인생 자체가.
음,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군인이나 경찰이 맞아요.
음, 음,
아니면 수사기관 같은. 근데 갑인생들은 대체로 공부하고 인연이 멀어서 예체능 쪽으로 가다가 꺾이는 분들이 많아.
음, 음,
그러면 군인 경찰이 못 가잖아. 그래서 고생하는 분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병인생은 인물이 좋아요. 병인생은 인물이 좋아. 이목구비 뚜렷뚜렷해요.
음,
여성분들은 더 이쁘고 남성분들도 뚜렷하지만 병인생 같은 경우는 공부를 해서 학자, 교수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내가 태어난 년부터가 활인 쪽으로 가라는 거야.
음,
사람을 살려주, 나를 밝혀서 사람을 살려줘라. 이런 띠가 병인생이다.
음,
결론은 병인생도 보시 많이 하고 좋은 일 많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쪽은 공부 쪽으로 가는 게 좋다. <clears throat> 자, 무인생 같은 경우. 무인생 같은 경우는 원래는 관으로 가야 돼요. 관으로 가야 되는데 관이 잘하지를 못해. 관이 잘하지를 못한다는 건 뭐야? 노력을 그만큼 해야 된다는 얘기야. 노력을. 그래서 이 무인생도 공부를 많이 해서 역시나 학자나 교수나 아니면 의사나 이런 식으로 가면 좋은데 만약에 못 가면 조금 힘들어요.
음. 음.
무인생 같은 경우. 자, 그리고 경인생 같은 경우 이거는 무조건 군인 경찰 시켜야 돼요. 아니면 깡패야. <laughs> 왜 깡패라고 하냐면 나빠서 깡패가 아니라 그릇된 걸 못 봐.
음.
자기 눈에 그릇된 걸. 잘라버려. 그냥 말로 잘라버려.
음.
정리정돈을 해버려야 돼. 그럼 누구 명령 듣겠어요? 안 듣겠어요?
음.
안 듣겠죠? 그럼 직장생활 어렵죠?
음.
그죠? 근데 이분들은 경인생 같은 경우는 초년에 정확히 공부운이 좀 약해요. 공부운이 좀 약해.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도리를 가르쳐 줄 수 있는 태권도 같은 거, 내 기질을 죽일 수 있는 것들을 시키시는 게 좋다.
음.
이렇게 보면 되고, 이분들은 군인경찰로 못 가요. 아마 사업가로 가게 될 확률이 높아요. 경인생 같은 경우는. 자, 임인생. 임인생도 인물 좋아요. 임인생들은 똑같은 호랑이인데 어, 꾀가 많아요. 여우처럼 꾀가 있다. 머리도 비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머리가 비상하면 한 가지 걸 가르치든가 뭘 가르치든가 어, 대신에 집중력은 떨어져.
음.
임인생들은 집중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짧게 짧게 몰입하고 좀 쉬었다가 짧게 몰입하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임인생 같은 경우는 사실은 기술직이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자, 이제 이 호랑이띠 분들이 맞는, 진짜 잘 맞는 궁합이 돼지띠예요.
네.
돼지띠.
음.
이렇게 말해줄게요. 호랑이가 돼지 잡아먹어요? 못 잡아먹어요?
잡아먹죠.
잡아먹을 수 있죠.
네.
어, 그러니까 배우자가 호랑이 무서워하니까 잘해요, 못해요?
당연히 네.
잘하죠. 어, 그래서 좋아요.
음.
돼지띠는 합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거는 띠로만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안 좋은 건 원숭이띠. 원숭이띠.
음.
예를 들어 병인생 같은 경우 공부를 해야 되는데 원숭이띠 배우자가 들어오면 교수가 됐든 학자가 됐든 공부를 계속 해야 되잖아요. 이 원숭이가 들어오면 공부를 못하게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원숭이띠를 만나면 굉장히 어렵다. 근데 경인생 같은 경우는 어쩌면 원숭이띠를 만나려고 할 수도 있어요.
음.
원숭이띠를 만나면 좋으니까. 근데 그러면 경인생 같은 경우는 돈을 날려요. 돈이 없어져요. 돈이 까먹어질 수 있어.
네.
내가 아까 그랬잖아. 호랑이띠 자체가 남성분들이 아내가 잘 안 들어온다고 그랬잖아. 호랑이띠, 호랑이 말이 말따라 호랑이잖아.
음.
호랑이 있는 집에 누가 들어오겠냐고. 특히 갑인생 같은 경우는 호랑이가 들어왔는데.
음.
그죠? 그래서 배우자 운이 좀 약한 편에 속하는데 돼지띠 같은 경우는 이게 부부합이라는 거야.
음.
합이 들었어. 이렇게 만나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음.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